Here we go! 진정으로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
Australia is
United. Welcoming.
Captivating.
Breathtaking.
Fantastic. Adventurous. All of us.
I've been to cities that never close down, from New York to Rome and old London town. But no matter how far or how wide I roam, I still call Australia home. I'm always traveling, I love being free, and so I keep leaving the sun and the sea. But my heart lies waiting over the world. I still call Australia home. All the sons and daughters spinning round the world.
Away from the family and friends.
But as the world gets older and colder, it's good to know where your journey ends. Someday we'll all be together once more. We'll all of the ships come back to the shore. I realize something I always know. I still call Australia.
호주 오픈이 저에게도 감회가 큽니다. 이 호주는 어, 한국의 정말 각별한 특별한 그런 나라입니다. 한국 전쟁 때 어, 가장 어려울 때 에, 호주의 젊은이들이 와서 어, 한국을 위해서 같이 싸워줬습니다. 호주의 자유를 지켜야 된다는 어, 그 가치와 또 어, 이 한국을 사랑하는 어, 호주 국민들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또 호주는 저에게 또 특별한 나라입니다. 저는 어, 젊은 날 어, 십여 년 이상을 auto parts 비즈니스에서 어, 일을 했습니다. 그때 에, 저는 어, 이 호주의 지엠 홀덴에 에, auto parts를 어, 납품하기 위해서 호주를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가 천구백구십이 년, 지금부터 이십육 년 전의 일입니다. 저는 어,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그때 처음으로 들었었습니다. 이 네트워크 마케팅 비즈니스가 어, 전 세계 유통을 석권해버릴 거라는 그런 어, 느낌은 받았었습니다. 그 뒤로 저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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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이 애터미를 만들기 전까지 한 십오 년 동안 어, 이 사업자도 하고 월급쟁이 경영자도 하고 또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를 차려, 차리, 차리는 그런 어, 이 엎어지고 뒤집어지는 그런 것을 한 십오 년 동안 했었습니다. 어, 저는 제 개인적인 경험과 또 이 네트워크 마케팅 업계의 흥망성쇠를 보면서 어, 많은 생각을 하게 됐었습니다. 지금까지 있는 어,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들은 제가 어, 처음 생각했던 것처럼 그렇게 완벽하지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 원인을 어, 이 네트워크 마케팅이 어, 제품을 비싸게 팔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수당을 준다는 이유 때문에 제품 가격을 올려서 받기 때문에 어, 이, 이, 어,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권유받는 사람들이 부담스럽고 또 어, 이, 에, 그, 그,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에게, 에게 부담을 주는 것을 하지 말으라고 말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 네트워크 마케팅, 마케팅이 어, 일반 유통과 경, 품질과 가격에서 경쟁을 해서 이길 수 있는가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 충분히 경쟁해서 이길 수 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애터미를 어, 설립을 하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어, 했습니다. 이 네트워크 마케팅이나 어, 이 방문 판매 회사들하고 경쟁해서 이기는 것은 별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백화점이나 할인 매장이나 티비 홈쇼핑에서 파는 그런 동일한 품질의 제품이라고 하면은 한 푼이라도 더 싸게 파는 정책을 썼습니다. 칫솔을 예를 들면은 어, 지금 어, 어, 이 달러 정도 하는 것을 저희는 어, 약 일 달러에 파는 정책을 썼습니다. 이 칫솔을 반가격에 팔겠다고 했을 때 그 칫솔 공장 사장님은 어, 그건 절대로 불가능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일 년에 천만 개씩을 팔겠다고 어, 천만 개 단위로 견적을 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 칫솔이 그렇게 많이 팔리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분은. 그런데 우리는 지금 애터미 칫솔을 이천육백만 개씩 일 년에 팔고 있습니다. 저희는 어, 가격이 먼저가 아니고 품질이 먼저입니다. 최고의 품질을 먼저 설정을 하고 그 품질의 제품을, 품질의 제품은 누구도 이 이하에 팔 수 없다는 가격에 판매를 합니다. 애터미는 어, 많고 많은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 중에 하나가 아닙니다. 애터미는 어, 일반 유통, 즉 할인 매장이나 티비 홈쇼핑이나 인터넷 쇼핑몰하고 품질과 가격에서 경쟁을 해서 이길 수 있는 최초의 회사이자 유일한 회사인 것입니다. 그래서 애터미를 어, 만난 여러분들은 어, 다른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를 만난 것하고는 심장에 뛰는 속도가 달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직 심장이 팍팍 뛰지 않는 사람은 오늘 집에 돌아가면 안 됩니다. 예, 어, 호주는 어, 저는 기대하는 바가 굉장히 큽니다. 첫째는 다민족 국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호주의 오스트레일리아에서 비즈니스를 하더라도 여러분의 비즈니스는 전 세계로 뻗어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애터미는 World One Server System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이웃 사람에게만 전달, 전달하더라도 그것이 또 어, 이웃에게 이웃에게 전달이 돼서 어, 어, 전 세계로 그 라인이 뻗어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더구나 어, 이 호주 분들은 어, 영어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어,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미국이, 미국의 애터미가 먼저 들어갔지만은 여러분들이 미국 사람들을 파트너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곧 인도로 들어갑니다. 거기는 십삼억의 인구가 있습니다. 예, 인도의 공용어, 공용어는 영어입니다. 우리는 또 유럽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여기 어, 호주의 인구는 이천오백만 밖에 안 되지만은 어, 여러분의 라인은 전 세계로 뻗어나갈 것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된다고 생각하면 그것은 틀림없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라인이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다고 믿으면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절대로 뻗어나가지 않는다고 굳게 믿고 있으면 그것도 믿음대로 됩니다. 여러분의 라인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서 한 달에 오만 불 이상을 버는 성공자가 되겠다고 여러분들 상상하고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어, 앞으로 에이아이 시대가 되면 일자리가 이 호주도 많이 없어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에게 어, 이 어, 애터미 코드를 물려줌으로 말미암아서 자녀들 세대까지도 경제적으로 걱정 없이 만들어줘야 되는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만을 위해서 돈을 어, 벌어왔다고 그러면은 이제는 우리가 남을 돕기 위해서 어, 돈을 벌어야 됩니다. 아무리 돈이 많다고 할지라도 어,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없다고 하면은 그 사람은 진정으로 부자라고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어, 그리고 본인이 어, 진정으로 시간의 자유까지 누릴 수 있을 때 우리는 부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시간의 자유를 누리려고 하면은 어, 반드시 자동으로 반복 구매가 일어날 수 있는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을 가지고 있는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여야만 됩니다. 저는 어, 지지난주에 인도에 다녀왔습니다. 그곳에 고아원들을 돌아보았습니다. 그 고아원 어, 아이들은 어, 정말 너무나 가난했습니다. 어, 그 고아원 안에는 치약, 칫솔, 어, 비누 한 조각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의 방에는 어, 아이들이 입고 있는 옷 이외에는 옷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아이가 아픈데 어, 옆에는 엄마도 아빠도 없습니다. 저는 곧 또 인도를 갈 것입니다. 가서 어, 고아원 학교를 만들려고 합니다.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이 어, 전부 Royal Master, Crown Master, Imperial Master가 돼서 자기의 경제 문제를 해결하고 저와 함께 인도로 캄보디아로 가서 그 고아 아이들을 돌보는 일을 같이 하시기를 제안합니다. 애터미는 어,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기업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영혼을 소중히 여긴다고 하는 것은 사람을 소중히 여긴다는 뜻입니다. 사람은 어떠한 경우에도 궁극의 목적이 돼야 되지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애터미는 여러분들을 수단으로 해서 회사가 잘 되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여러분 애터미 멤버들이 잘 되고 성공하는 것이 애터미의 목적이다 하는 겁니다. 이거를 애터미에서는 어, 애기 철학, 젖소 철학 이렇게 표현합니다. 목장 주인이 어, 젖소를 잘 돌보는 것은 젖소 자체를 위한 것이 아니고 젖소로부터 어, 밀크를 얻기 위한 것입니다. 만약에 에, 밀크를 생산하지 못하는 젖소가 있다고 하면은 그거를 계속 잘 돌봐주고 있는 목장주는 절대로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 엄마가 애기를 잘 돌보는 것은 애기로부터 무엇을 얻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 애기 자체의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애터미가 우리 여러, 여러, 여러분 회원들을 어, 목적으로 생각하고 수단으로 생각하지 않듯이 여러분들도 파트너를 여러분의 성공의 수단으로 생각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파트너를 성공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여러분의 파트너를 여러분의 성공의 수단으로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의 파트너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겸손히 섬겨달라고 부탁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애터미에는 어, 지에스지에스 전략이 있습니다. Global Sourcing, Global Sales 전략입니다. 우리는 한국에서 생산된 제품을 이 호주에 가져와서 어, 파는 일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희는 호주에서 생산되는 어, 제품들을 어, 한국과 또 애터미가 진출해 있는 모든 나라에다가 파는 일도 같이 할 것입니다. 이 호주는 어, 자연 환경이 매우 좋기 때문에 어, 전 세계의 사람들이 좋아하는 제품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관심 있는 제품 중에 하나가 어, 초유입니다. 면역력 증강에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호주의 꿀도 매우 싸고 품질이 좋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어, 어, 소고기가 전 세계에서 가장 어, 품질이 좋다는 것, 그리고 가격이 싸다는 것은 어, 전 세계가 다 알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이, 이 어, 호주에서 나오는 이 제품들을 어, 전 세계로 수출하는 그런 유통의 허브 역할을 애터미가 할 겁니다. 그리고 어, 호주에서 생산된 제품을 우리 호주 회원들에게도 판매를 할 겁니다. 그런데 호주에 있는 다른 유통회사를 통해서 사는 것보다도 더 싼 가격에 호주 제품을 여러분들이 쓸 수 있도록 하겠다 하는 겁니다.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은 어, 진정으로 일반 유통회사를 이기는 어, 그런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 최초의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를 어, 만난 것입니다. 애터미를 만난 여러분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성공하겠다는 목표만 갖는다고 하면은, 각오만 갖는다고 하면은 모두가 다 성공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예, 어, 오늘 어, 호주 오픈식을 여러분과 함께 기뻐하면서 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예, 수고했어요.